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 카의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릴 차량은요, 바로 뒤쪽에 보이시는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을 들고 나와봤습니다. 네, 고객님께서 차박을 너무 예, 하시고 싶으시다 그래가지고 요 승용으로는 좀 차박이 힘든 부분이 있다 보니까 투리스모로 구매를 해주시면서 저희한테 대차로 넘겨주신 거거든요. 요 차량 참고로 이제 사모님께서 출퇴근용으로 살살 끌었던 차량입니다. 네, 이천십일 년식이고요. 어, 그리고 지금까지 주행거리는 십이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일 년에 만 킬로 적당히 살살 끌었던 차량이고요. 네, 이 차량 네, 당시 출고 때 사천삼백구십육만 원 주고 뽑은 차량이라고 합니다. 옵션 정말 풍부하게 넣으셨고요. 어, 썬루프까지 들어간 이제 마사지 기능부터 시작해서 썬루프까지 예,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랜저 에이치지 예, 삼천 씨씨의 로얄 등급이고요. 예, 로얄 등급에 이것저것 많이 추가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신차 금액이 무려 사천삼백구십육만 원 가량 되는 차량이 되겠고요. 이 차량 끄시면서, 어, 사고가 두 번 정도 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신차 뽑아서 꾸준히 탔던 차량이어서 애지중지하면서 예, 사고가 조금 있었는데 그거를 보험 처리를 통해서 완벽하게 수리를 보셨다고 합니다. 네, 차량 컨디션 지금 너무너무 괜찮고요. 네, 성능지 옆에 띄워드릴 테니까 정지 화면 하시고 잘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저랑 같이 외판 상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전면부 사진이고요. 네, 본넷, 예, 외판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릴도 네, 굉장히 지금까지 보존이 잘 되어 있고요. 네, 범퍼 깨끗합니다. 네, 프론트 펜더도 깨끗하고요. 제가 상품화를 예, 겉에 기스가 좀 있어가지고 조금 많이 신경을 썼어요. 상품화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요 차 트레드 지금 앞 타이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어, 휠 기스는 변두리 부분에 요렇게 되어 있다는 거, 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조금 예, 요런 부분 있다는 점. 그리고 외판 상태 앞에, 어, 운전석 도어, 예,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 네, 그리고 이거 운전석 뒤도 지금 여기 문콕이 있는데 요거까지 제가, 아, 이따가 촬영 끝나고 나서 판금에 맡기려고 합니다. 예, 아무래도 제가 눈에 거슬리는 거는 이제 고객님도 거슬릴 수가 있으니까 제가 깨끗이 상품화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뒤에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많이 남았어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예, 휠은 약간, 예, 앞에보다는 심하지 않는데 그래도 이 부분이 약간, 예, 까맣게 기스가 갔네요. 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후면부 네, 깨끗합니다.
엠블럼도 잘, 예, 보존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 예, 트렁크 공간, 이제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은 적재함, 예, 굉장히 널널하고요. 네, 삼천 씨씨. 네, 후면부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외판 상태 깨끗합니다. 네, 뒤에도 지금 휠 기스가 군데군데 보이는 모습, 예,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외판 상태는 깨끗합니다. 네. 앞에도 휠 기스가 조금씩 있네요. 다, 네 짝 다. 요런 점, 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멀리에서 보면은 이제 변두리 부분이다 보니까 잘 안 보이긴 하세요. 네, 이렇게, 예, 전반적으로 외판 상태 확인했고요. 예, 안에 가서 이제 내부 옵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마트 버튼, 네, 있고요. 네, 차량, 예, 도어 트림 쪽도 굉장히 지금 깨끗합니다. 네, 이렇게 비춰드리고, 아까 어두울 때는 여기 ambient light 이렇게 비췄었는데 지금 너무 환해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하세요. 야간이면 이제 더 예쁘게 보일 텐데, 그리고 파워 윈도우가 이제 운전석이랑 조수석 해서, 예, 들어갔습니다. 네, 그리고 메모리 시트, 네, 보이시고요. 네, 그리고 운전석 이제 마사지 기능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네, 운전석 시트 상태 이제 사용, 어, 연식이 조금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어요. 주름 잡히거나 약간 그런 부분은 있고요. 어디 하나 근데 해지거나 이런 부분은 없으세요. 그리고 안에, 네, 핸들도 조금 사용감은 있는데 요런 거는 뭐, 어, 커버 같은 거 이제 씌우시면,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핸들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십만 킬로미터가 넘어가다 보면은 거의 핸들이 지금 다 현대 기아는 거의 다 이렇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네, 안에 내부 이제 요거는 이제 드라이브에다 놨을 때 이제 전방 카메라예요. 예. 이렇게 들어갔고, 그리고 예, 주유구 버튼이랑 그리고 트렁크 버튼. 네, 정확한 키로수는 십이만 육백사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네, 그리고 예, 핸들 쪽에 보시면 지금, 어, 핸들 열선 들어갔고요. 예, 크-, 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갔는데 요 옵션이 굉장히 비싼 옵션이에요. 예, 차간거리 제어 시스템인데요. 예, 앞차 이제 거리를 설정을 해놓으면 이제 앞차가 서면 같이 따라서 서고 이제 거리를 제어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아주 비싼 옵션 들어갔고요. 네, 대시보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갔고요. 네, 블랙박스 투 채널 해서 네, 들어갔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음, 내비게이션은 제가 후방 예, 넣어봤는데요. 화질이 조금 안 좋아서 요것도 제가 이따가 손을 봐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예, 버튼, 스마트 버튼. 네, 여기는 이제 공조기 부분. 그리고 예, 전자파킹이랑 오토 홀더 들어갔고요. 예, 운전석, 조수석 해가지고 통풍 시트 다 들어갔습니다. 열선 시트는 기본으로 들어갔고요. 네, 그리고 자외선 차단막이 예, 뒤에 커튼이 이렇게 예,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예, 앞에 센서. 네, 이거는 이제 예, 주차 어, 조향 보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시보드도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네, 조수석 그리고 운전석 시트 상, 아, 조수석 시트 상태. 네, 운전석보다는 많이 안 타니까, 예, 시트 상태 양호하고요. 네, 조수석 도어 트림도 굉장히 지금, 예, 보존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네, 자, 이 열 시트 넘어가서 한번 이 열, 어, 이 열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 시트는 이렇게 커튼, 수동 커튼도 들어갔고요. 네, 도어 트림 역시 네, 아주 깨끗합니다. 네, 뒷좌석도 많이 안 타다 보니까 뒷좌석 거의, 예, 지금, 어, 너무 사-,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이제 열선 시트, armrest에 이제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갔고, 이제 볼륨이나 뭐 그런, 어, 채널 돌리는 그런 버튼들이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예, 뒤에 뭐, 예, 뭐 기스나거나 플라스틱 부분이 기스나거나 그런 부분 딱히 없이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반적으로 내부, 예, 모습, 예, 너무 괜찮고요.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어요. 핸들 빼고는 딱히 뭐 흠잡을 데 없는 것 같고요. 이 차량 아까 얘기했다시피, 예, 썬루프까지 들어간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네, 썬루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노라마 썬루프, 네, 네, 이렇게 잘 작동되어 있고요. 네, 완전 풀옵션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그랜저 차량 내부 모습 살펴보았고요. 앞에 나가서 정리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외판 상태랑 내부 모습 잘 살펴보았고요. 이천십일 년식 십이만 킬로, 사고는 조금 있지만 그래도 일 인 신조에서 신차 뽑아서 일 인 신조에서 예, 관리를 잘 해줬던 차량이어서 예, 너무 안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완전 풀옵션 차량, 네, 요 차량, 예, 금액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이제 댓글란에 제가 상세히 적어 놓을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고, 저희는 예, 탁송 할부, 예, 대차 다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싸고 좋은 카의 김영란 실장이었습니다.